9월은 구독의 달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9월에 구독을 하면 20% 싼 가격에 할 수 있답니다. 모두 구독합시다.
아, 진짜? 구독에 구 때문에 9월에 할인해주는 거야.
아참, 난 아직도 안 함.
이거 개새끼 아니야. 너 내 방송을 몇 1년을 넘게 쳐봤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해? 넌 진짜 이거 진짜 개새끼야. 어? 저 쟤는 좁혀야 돼. 어? 저 새끼 저거 나 팬미팅 때 와가지고 뭐 선물을 주는 거야? 타이어, 그 미쉐린 타이어를 씨부레 저기 막 한 300m 저 바깥에서부터 타이어를 굴리면서 오는 거야. 죽이고 싶었어요. 저런 인간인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해? 야, 적당히 해. 구독해 이제. 어? 야, 정들어서라도 하겠다. 지나가는 사람도 이 정도 정들었으면 구독 정도는 해주겠다. 뭐 구독이 솔직히 말해서 뭐 그래 그 돈 뭐 들긴 하지만 솔직히 막 엄청 큰 돈은 아니잖아. 한 달에 5,000원이 막 존나 큰 돈은 아니잖아. 야, 좀, 야, 너도 나랑 본 세월 있는데 좀 해주면 뭐 그래 덧나냐?
지스타 입장할 때 그때 빙빙 돌아가던 거 기억하지? 하도 내가 굴리면서 가니까 지스타 직원이 길 아예 따로 열어드릴까요? 라고 하더라. 크크크크.
아, 존나 창피해. 아, 이 새끼 나 따라다니면서 옆에서 타이어 굴리고 있었어. 존나 창피하게.
구미방송 틀어놓고 샤워하는 중.
어, 아니, 안 물어봤어. 어, 자. 그래, 샤워할 때는 샤워만 해. 카톡 그거 뭐야, 채팅 치지 말고.